원숭이들처럼 손재주가 있지는 않아도 요리를 하면 맛있는 것이 무청 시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몸에 좋은 거죠. 손질하기는 번거롭지만 사람들은 누구나 무청 시래기 맛을 보게 되면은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자꾸만 먹고 싶다고 옛날부터 시래기를 즐겨 드셨던 것 아니겠습니까? 오늘도 강원 홍천 무청시래기는 남녀노소들이 질문하고 답변하고 그러는데요. 역시 무청시래기도 어르신들급 중에 여성분들이 구입 권한이 강력한 것 같습니다. 소도 그렇고 남자들은 다 결재권이 없는 것 같아요. 일만 열심히 하는 거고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 것도 대부분 여성들이 하는 것이 한국 전통 요리 재료 아니겠습니까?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부터 시래기는 우리 한국 식재료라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시죠?